동지들 반갑습니다. 제가 여기 왜 앉아 있는지는 솔직히 잘 <laughs> 신당역 사건 이후에 인터뷰를 계기로 해서 홍희자 동지가 정말 장기간 동안 오늘 이 순간까지 대답 없는 구독자에게 <laughs> 소식을 끊임없이 전해주고 계십니다. 아마 그게 인연이 돼서 저에게 현장 이야기를 부탁하신 것 같은데요. KCG와 다르게 서울교통공사에서 일하는 여성 노동자들은 제가 생각할 때 그다지 웃을 일이 없습니다. 너무 <laughs> 암울한 이야기를 드렸는데 아마 동지들이 뻔히 아실 건데요. 공기업 이어서 동일한 기본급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여성 노동자와 남성 노동자 간의 임금 격차가 없다. 이것이 공식적인 회사의 입장인데 왜 그런지 서울교통공사는 성별 임금 격차 공시에 따르면 아주 상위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성별 임금 격차가 굉장히 큰 회사다. 네. 4급까지의 자동 승진제가 있어서 여성 노동자들도 남성 노동자들과 동일하게 입사하고 18년이면 7급에서 4급으로 자동 승진이 되는데 왜 여성 노동자는 1급에 없고 2급에 한 사람이고 3급에 10%밖에 되지 않는지 승급표는 말해주고 있지 못합니다. 아마 형식상 어떤 이제 금속 사업장과 다르게 갖추고 있는 평등의 이제 기구들이 내용상 어떻게 문화적으로 구조적으로 차별적으로 작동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결과가 바로 그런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가장 극단적인 형태가 바로 2년 전에 일어났던 신당역에서의 작업장에서 일하던 여성 노동자가 살해당하는 사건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천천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토론문 짧게 썼는데 다 읽으면 10분이 <laughs> 지나갈 것 같아서요. 토론문을 기반으로 해서 중간중간 띄엄띄엄 해보겠습니다. 계급운동은 여성노동을 포함하고 있는데 왜 여성노동을 별도로 의제화하고 기록해야 하느냐. 소위 말하는 좌파 활동가들이 모여있는 토론회 자리에서 남성 활동가가 제기한 질문입니다. 이 자리에도 그런 동지가 계신가요? 아마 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이 질문은 전혀 새롭지 않습니다. 노동조합은 남녀 조합원을 다 포함하는데 왜 여성 할당제가 필요하냐? 왜 남성위원회 없냐? 왜 여자 휴게실만 있냐? 하는 사실 질문들과 내용상 다르지 않습니다. 조직의 모든 구조와 운영, 물리적 배치가 남성을 기본으로 짜여져 있는 상황에서 조직 자체의 필요에 의해서 또는 여성의 필요와 요구에 의해서 예외적이고 부분적으로 여성에게 주어지거나 배치한 것에 불과한 것을 여성 우대라고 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욱이 계급운동은 여성운동을 어떻게 의제화하고 있는지, 여성 노동자의 노동자성 쟁취 투쟁, 성과 재생산권 인정 투쟁, 성평등 쟁취 투쟁은 계급운동의 핵심 의제로 자리 잡고 있는 것인지, 계급운동 내부의 여성활동가와 여성 노동자는 이와 같은 것을 자기 활동의 투쟁의 의제로 삼고 있는 것인지 질문하고자 합니다. 여성 노동자는 노동자인가? 만약 여성 노동자가 노동자라면 당연하게도 남성 노동자가 노동자로 불리워지는 데 비해서 아줌마로, 이모로, 심지어는 어머니로 불릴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성 노동자는 한국 사회 여성 노동자 운동의 첫 시작부터 여성의 노동자성을 인정받기 위해 투쟁해 왔습니다. 법적, 제도적, 사회적 평등권의 쟁취, 경제적 정당한 대우를 요구하며 투쟁했습니다. 민주노조 운동을 통해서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고 자신의 정체성을 노동자로 인식하면서 자기 삶의 주체로 나아갈 수 있었던 계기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국가와 자본의 폭력에 맞서서 억압의 경험과 저항의 목소리를 스스로 대표하고 정치적 권리로 관철하기 위해 투쟁하는 능동적이고 자립적이며 다양한 행위자이고자 했고, 그 역사적 실천은 지금도 여성 노동자들이 계속하고 있습니다. 저는 페미니즘을 여성의 눈으로 세상을 읽는 이론이라고 정의 내렸습니다. 여성 노동자가 세계를 인식하는 틀, 그것이 바로 여성 노동자 페미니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성 노동자는 여성이면서 노동자입니다. 여성성과 노동자성이 일체화된 존재가 바로 여성 노동자이기 때문에 여성 노동자는 여성의 문제와 노동자인 계급의 문제를 동시에 인식하고 투쟁하는 주체입니다. 존재 자체가 그렇습니다. 세계와 분리된 여성의 문제, 여성 노동자의 문제는 없습니다. 따라서 세계가 앓고 있는 계급, 성, 인종, 생태, 전쟁, 인류 생존의 문제는 바로 여성 노동자의 문제입니다. 체제가 직면하고 있는 문제에 가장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존재가 바로 여성 노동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본은 여성을 위기 극복을 위한 늘 첫 번째 희생양으로 삼아왔습니다. 그래서 여성 노동자는 번번이 내몰리고 또 필요하면 일터로 다시 호출당하기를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그 희생 속에서 여성 노동자가 각성하고 움켜쥐어야 할 이론이 바로 저는 페미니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본주의 체제에서 여성 노동자의 계급적인 위치를 자각하고 성차별의 이중구조를 인식하는 것, 그것이 여성 노동자의 페미니즘입니다.
여성 노동자의 실천은 저는 현장에서 시작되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노동자 운동과 여성운동이 결합하려면 여성 노동자가 주체적으로 나서야 한다는 발제문의 내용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이를 위해 가장 시급한 것이 바로 여성 노동자 주체를 형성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노동조합에서 여성 노동자들이 대단히 활발하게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노동조합에서 여성 노동자들이 이와 같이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것이 관료적이고 가부장적인 노동조합을 조금은 덜 가부장적이고 민주적인 성평등한 조직으로 만들어주기 위한 것으로 활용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성 노동자 개인의 의식적 노력으로 그와 같은 지속적인 긴장을 유지할 수는 없습니다. 여성 노동자가 활동가로 자기 전환을 하고 여성 활동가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던 여성 노동자를 향한 가장 극단적인 폭력, 신당역에서 여성 노동자가 일하던 중에 살해당했지만 노동조합은 이 사건을 해석할 능력도 대처할 의지도 투쟁할 계획도 없었습니다. 이 죽음 앞에 분노하고 투쟁의 불씨를 만든 것이 바로 현장 여성 노동자 모임이었고, 이 모임에서 촉발한 싸움을 투쟁으로 조직하고 지속할 수 있었던 것은 여성활동가 네트워크가 가동했기 때문입니다. 여성 노동자들과 여성 활동가들은 그리고 여성 노동자 네트워크는 대단히 발빠르게 움직였고, 이후 이 싸움이 정리되는 시기까지 바로 이들이 주체가 되어 이 싸움을 전개해 나갔습니다. 물론 이때 여성 노동자 네트워크는 특정 단체가 주도하거나 누가 했다라고 명확하게 규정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일상 시기에서 다양한 계기와 활동 속에서 함께 실천해온 경험과 신뢰, 한국 사회에서 여성의 주객관적 상황에 대한 공유, 그리고 여성 노동자의 죽음에 대한 분노, 이런 것들이 함께 작동해서 응집력 있게 터져나왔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들을 묶어준 공통점이 페미니즘이었고 핵심으로 관통했던 것이 여성 노동자의 페미니즘이었다라고 규정합니다. 여성 노동자들이 현장 안팎에서 중층적인 네트워크를 결성하고 여성 의제를 현장의 요구로, 여성 노동자의 요구를 여성 전체의 요구로 조직해야 합니다.
경기 침체는 여성 노동자 민중에게 가장 먼저 가장 많은 책임을 전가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자본의 선택을 우리는 이미 예측할 수 있습니다. 여성 노동자가 다시 자본의 소모품으로 전락하지 않으려면 당면한 여성 노동자의 투쟁으로 고립되지 않도록 여성 노동자 전체가 연대하여 투쟁해야 합니다. 이런 점에서 발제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여성 노동자 네트워크의 형성, 여성 노동자 주체의 형성의 중요함을 주장하는데 저 또한 적극적으로 동의합니다. 제가 갖는 동의이고 다음은 제가 제기하고자 하는 질문입니다. 대중의 누적된 분노가 분출해 나오는 구체적 실천이 저는 파업이라고 생각합니다. 파업은 곧 대중적인 실천입니다. 은유로서의 파업, 상징으로서의 파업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저의 파업관인데요. 38 여성 파업은 여성 노동자의 물리력을 행사하는 투쟁으로서의 파업인지, 여성 노동자가 전개하는 파업이면 여성 파업인 것인지라고 하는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본가 계급에 대항하는 노동자들의 강력한 무기가 파업인데, 노동자 계급의 무기인 파업은 그동안 수차례 노동조합 관료들이 남발하고 배신함으로 인해서 뽕파업으로 전락했습니다. 일정받기식 파업, 재고소진을 위한 파업, 집회로 전락한 파업과 여성 노동자 전체가 단결해서 마침내 해내고자 하는 여성 파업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한 질문이 있습니다. 또 하나, 저는 여성과 노동이 결합되어 있는 존재가 여성 노동자라고 했습니다. 노동과 여성을 결합한 주체가 바로 여성 노동자인데, 여성 노동자의 투쟁은 계급 전체의 투쟁, 전반적인 투쟁과 분리되어서 별개로 진행할 수 있는 것인가? 바로 전반적 투쟁이 고양되고 함께 연대하고 함께 단결하는 속에서 대중적으로 터져나오는 것, 그것이 여성 파업 아닌가? 여성 노동자만의 파업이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질의를 드리고자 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